5강 상병명입니다. 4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모든 상병명을 외울 수는 없습니다. 대표적인 상병명과 그 특징을 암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강의에 나오는 내용을 달달 외워야겠다고 접근하기보다는 여러 번 보고 들으시면서 자연스럽게 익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표적인 상병명 23가지를 핵심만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 과잉치입니다. 과잉치 확인을 위한 방사선 촬영은 표준 촬영과 파노라마 촬영 모두 적용 가능합니다. 발치의 상병명으로 많이 적용됩니다. 발치는 난이도 및 매복된 정도에 따라 해당 발치로 청구 가능합니다. 2번 치아의 크기와 형태 이상입니다. 보통 진단을 위한 방사선 촬영은 대부분의 경우 적용 가능합니다. 3번 치아의 유착입니다. 난발치의 상병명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4번 치아 맹출의 장애입니다. 치아의 발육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방사선 촬영이 적용 가능합니다. 5번 매복치입니다. 주로 정중치와 사랑니 등의 매복발치의 상병명으로 많이 적용됩니다. 발치할 때 매복된 정도에 따라 단순, 복잡, 완전 등의 정도로 분류됩니다. 6번 상아질의 우식입니다. 진단을 위한 표준 촬영 및 보존 치료가 적용 가능합니다. 심한 경우 치수 복조의 상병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근관치료 상병명으로는 거의 적용되지 않습니다. 7번 시멘트질의 우식입니다. 보존치료, 근관치료, 발치 모두 적용 가능합니다. 8번 치수 노출이 있는 우식입니다. 치수복조, 보존치료, 근관치료, 발치에 적용 가능합니다. 9번 치아의 마모증입니다. 지각과민 처치, 5급 와동으로 보존치료에 적용 가능합니다. 10번 치아의 강직증입니다. 난발치 상병으로 많이 쓰입니다. 11번 치수염입니다. 근관치료 상병명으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치수염 상병으로는 항생제 처방을 할 수 없습니다. 12번 치수의 괴사입니다. 마취 없이 발수한 경우 적용 가능합니다. 13번 치수기원의 급성 근단치주염입니다. 근관치료 발치에 적용 가능합니다. 응급근관처치의 상병명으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14번 만성 근단치주염입니다. 보통 증상이 심하지 않으며 이미 근관치료가 된 치아의 재근관치료 시에 많이 적용합니다. 15번 동이 있는 근단주위농양입니다. 이미 누공이 있기에 절개 및 배농이 적용 불가능합니다. 일반적인 근관치료 적용 가능합니다. 16번 동이 없는 근단주위농양입니다. 누공 없이 근단부 치주 조직이 부어있는 형태입니다. 배농이 안 되어 있어서 부어있는 형태를 보이는 것으로 절개 및 배농 적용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근관치료 적용 가능합니다. 17번 근단 및 외측의 치근낭입니다. 근관치료, 치근낭 적출술, 치근단, 절제술 적용 가능합니다. 3치관 이상 치근낭일 경우 CT 적용 가능합니다. 18번 급성치관주위염입니다. 급성치치주위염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일반적인 치주치료에 적용 가능합니다.
급성상병으로는 치주수술보다 수술 전 약 처방, 방사선 촬영, 연조직 처치에 많이 적용됩니다. 19번 만성 치주염입니다. 대부분의 치주치료 적용 가능합니다. 절개 및 배농 적용 불가능합니다. 20번 치은비대입니다. 지치의 경우 치은판 절제술 많이 적용합니다. 약물성 증식은 치은 절제술 적용 가능합니다. 21번 턱관절 장애입니다. 파노라마 특수촬영, 측두하악관절 규격 촬영 적용 가능합니다. 측두하악장애 분석 검사, 하악운동궤적 검사, 관절음도 검사, 동기능적 교합검사 적용 가능합니다. 22번 턱의 치조염입니다. 고름이 나오는 화농성 치조염인 경우와 농이 나오지 않는 드라이 소켓인 경우가 있습니다. 발치와 재소파술 적용 가능합니다. 23번 치아의 탈구입니다. 탈구 치아 정복술, 치아 재식술, 고정술 적용 가능합니다. 치아 탈구로 인한 근관 치료 시에도 적용 가능합니다. 이제 OX 퀴즈를 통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세요. 1번 치아의 강직으로는 난발치 적용이 가능하지만 치아의 유착으로는 그렇지 않다. 정답은 X입니다. 치아의 강직과 치아의 유착 모두 난발치 적용 가능합니다. 2번 치수 노출이 있는 우식 상병으로 발치 적용이 가능하다. 정답은 O입니다. 치수 노출이 있는 우식 상병으로 치수복조, 보존치료, 근관치료, 발치에 적용 가능합니다. 3번 동이 있는 근단 주위 농양 상병으로 발수 적용이 가능하다. 정답은 O입니다. 동이 있는 근단 주위 농양 상병으로 근관치료 적용 가능합니다. 4번 치아의 마모증 상병으로 5급 아동 보존치료 적용이 가능하다. 정답은 O입니다. 치아의 마모증 상병으로 지각과민 처치, 5급 아동 보존치료 적용 가능합니다. 5번 만성 치주염 상병으로 절개 및 배농 적용이 가능하다. 정답은 X입니다. 만성 치주염 상병으로 절개 및 배농 적용 불가능합니다. 6번 만성 근단 치주염 상병으로 치수절단 적용이 가능하다. 정답은 X입니다. 만성 근단 치주염 상병으로는 치수절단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치수절단은 치관부 신경만 제거하는 술식입니다. 만성 근단 치주염은 치근단 부분에 염증이 있기에 진료행위와 어울리지 않는 상병명입니다. 7번 만성 근단 치주염 상병으로 재근관 치료 적용이 가능하다. 정답은 O입니다. 만성 근단 치주염 상병으로 재근관 치료 적용이 가능합니다. 8번 턱의 치조염 상병으로 발치와 재소파술 적용이 가능하다. 정답은 O입니다. 턱의 치조염 상병으로 발치와 재소파술 적용이 가능합니다. 9번 비가역성 치수염 상병으로 항생제를 처방할 수 있다. 정답은 X입니다. 치수염 상병으로 항생제를 처방할 수 없습니다. 10번 동이 있는 근단 주위 농양으로 절개 및 배농 적용이 가능하다. 정답은 X입니다. 동이 있는 근단 주위 농양으로 절개 및 배농 적용 불가능합니다.
이미 농이 빠져나갈 수 있는 누공이 형성되어 있기에 절개 및 배농 필요하지 않습니다. 모든 상병명을 외울 수는 없습니다. 대표적인 상병명과 그 특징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진료행위의 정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치과의사의 공부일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